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엄마, 요거 읽으세요. 3절. 3절 읽으세요.
사랑이 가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심령이 심령이 예.
것이니.
그다음에 제가 할 거예요. 이제.
예, 한 절씩 할게요, 할머니.
한 절씩만 하는 거예요, 엄마.
애통하는
예, 예, 한 절씩 한 절씩 할게요, 할머니.
아니, 그거는 제가 할 거예요, 이제. 예.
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엄마 8절. 8절 마음이 요거.
마음이 정결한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의 하나님 복을 것이요.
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
받은 자는
받은
받은 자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엄마 여기 13절 너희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그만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래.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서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엄마 요거 이제 요거 진실로 요거 18절 진실로.
천지가
예.
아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엄마
없어지는
18절 할까요, 할머니?
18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걸로 되는 것인가? 요거 요렇게 이렇게 엄마 요거 이게 또 잘 안 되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너에게 천지가 없어지는 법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르리라.
그럼 그건 어때요, 엄마?
응, 응,
할머니 순서 됐을 때는 누군가가 하고 따라 하시도록 이렇게 따라하는 건 어때요?
응,
할머니 순서가 됐을 땐 우리가 뭐 한 사람이건 다 같이건 예를 들면 할머니 이거 어려우시면은 같이 따라 하시는 건 괜찮잖아요.
응,
듣고 따라하는 거는. 그래서 18절 같은 경우 지금 읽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같이 읽는 거죠.
응.
할머니 우리 따라해 주세요. 이러고 할머니 진실로 하면은 할머니가 따라해 주시면 진실로 같이 읽으시고 따라하시고 엄마 할머니 따라하실 수 있으시죠? 저 따라하실 수 있으세요? 자, 제가 한번 천천히 할게요, 할머니. 귀로 듣고 눈으로 봐주세요. 저 따라하시면 돼요, 할머니. 한번 해볼게요. 자, 진실로. 할머니, 진실로. 따라하세요. 저를 따라하세요.
어떤?
예. 이거 눈으로 보시면서 제가 이걸, 네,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 그 다음에 천지가, 예, 천지가, 예, 천지가, 예, 천지가, 예, 할머니, 예, 저 따라 하시면 돼요, 할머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율법에 율법
저 따라 하시면. 천지가, 예, 예, 천지가, 예, 천지가, 천지, 예, 천, 예, 저 따라 하시면 돼요, 할머니.
형수가 형수가
천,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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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지, 가. 여기입니다. 여기 천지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일점 또 이루지리라.
네, 좋습니다. 그렇죠. 없어지기 전에는, 예, 율법의 1.1획도, 예, 예, 할머니 저 따라해 예, 예, 형, 할머니 저 따라해 보실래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 다시 해볼게요. 예, 처음부터 할게요, 할머니. 예, 한 번만요. 자, 진실로, 예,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또 결코 예, 그렇죠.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라.
다 이루리라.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그럼 또 돌아가면서 또 할게요. 예, 지금 잘하셨어요, 할머니. 잘하셨습니다. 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 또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천천히. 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 다음에 23절 같이 할게요, 할머니.
엄마 23절 엄마.
예, 그러므로
그러므로 예물을
예, 예물을
네, 일단
제단에
제단에
할머니, 예.
드리려다가
드리려다가 거기서
할머니께서 먼저 읽어보시고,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아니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드리려다가
할머니 그 밑에까지 가죠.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네. 네, 그래도
네.
예,
일단 이렇게 할머니께서 직접 시작.
응, 응.
너를 고발하는 자와
네.
예. 이제 그 다음은 엄마가 할게요.
함께 길에 있을 급히 사라.
한 절씩, 한 절씩 할머니. 네.
음. <laughs>
네, 엄마 한 절씩 해야 말씀드렸는데 엄마 한 절씩.
음. 엄마 한 절씩 읽는 거 그 다음엔 제가 읽을게요.
네. 음.
예. 25절 그냥 읽을까?
아니, 왜요?
음. 네, 이제 엄마 24절 읽으실
왜 엄마? 엄마
24절.
차례니까.
25절 읽을 차례 맞죠?
엄마? 할머니가 두 절을
할머니가 거기까지 읽으셨어.
아니요, 할머니가 24절만 읽으셨잖아요, 엄마 지금.
읽으셨어요? 할머니 23절.
할머니 차례가 24절 차례였잖아요.
할머니가 23절
23절.
그렇지. 내가 헷갈렸네, 또 날 맞아.
차례셨거든? 응. 그러니까
24절 읽으셔야죠, 엄마 그러니까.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엄마
28절. 엄마 여기 28절 나는 너희에게
음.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음에 이미
네, 네.
마음에 예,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말 너희 실족하게
네.
예, 됐어요, 엄마. 예.
한 절씩 할 겁니다. 할머니 한 절씩 한 절씩 한 절 한 절 한 절씩.
예.
예.
29절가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clears throat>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clears throat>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엄마, 이제 요거 33절 또 옛 사람에게.
또 옛사람에게. 예.
옛사람에게 말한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너에게 이르노니
아이고, 엄마 그거는 알려드려야 돼요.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아, 할머니 여기요.
아니요, 엄마.
주께, 예, 이게,
하늘로도 하지 말지니라 하나.
요 위에 엄마.
예, 여기요. 주께 지키라까지 잘 읽으셨거든요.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예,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예, 저 따라 하시면 돼요.
말고 그 옛사람에게 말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예, 거기까지 하시면 다음 절은 엄마가 할게요.
맹세했으나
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엄마 여기 또 눈은 눈으로.
예.
예. 요거 엄마.
손 정확히 짚어주세요.
엄마 요거 또 눈은 눈으로. 엄마 이거 읽어보세요. 또 눈은 눈으로.
또 눈은 눈이 이루 갚으려 하였다가 너희가
예.
예, 여기까지요.
들었으나
됐어요, 엄마.
예, 한 절씩 할 거예요, 할머니.
예.
한 절씩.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엄마 여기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위하여 미워라 하였으나 너희 들었으나
미워하라. 네, 됐어요. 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엄마 여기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네.
예, 아유, 잘하시네.
아하. 네.
어? 끝난 거야?
아니 5, 6, 7 해서 이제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엄마 여기 또 너희는 예,
또 너에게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고 회당 큰 거리에
보이려고
서서
어귀에 나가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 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기도할 때 들어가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 은밀한 중에 계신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엄마 됐어요. 한 절만 읽으시면 돼요. 예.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clears throat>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나
예.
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아니야, 예, 이루어지다.
한번 이렇게.
여기까지.
예.
예. 이루어지다. 아, 됐어요.
이루어지리다.
엄마. 그 다음엔 제가 할게요.
오늘
아니요, 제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엄마 여기 너희가 사람의
너희가 영광에 빠지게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사람의 잘못한 용서,
용서하면, 예, 한번 해보시죠.
예.
하늘 아버지께 너도 잘못한 용서,
그럼 같이 한번 읽으시겠어요? 너희가, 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시니라.
예.
예.
용서하시려니와 한번
하시려니와,
너희가
짚어드리긴 해야 돼요, 엄마.
예, 용서하시려니와, 용서하시려니와.
그냥 지나가면 안 되고요. 예, 한번. 예.
예, 그
용서하시려니와
예.
다음에 이제 제가 읽을 거예요, 엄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잘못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엄마 여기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보물을 땅에 쌓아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너희는
예,
엄마 처음서부터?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예.
거기는 좀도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예, 좀과 동록이. 예. 예, 좀과 동록이.
아, 됐어요, 엄마.
오직 너희 위하여
예, 아니, 더, 아니, 가려야 되겠다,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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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할 거예요, 엄마.
예, 그냥 한 절씩 한 절씩 하는 거라서요, 할머니.
예.
예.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예, 예,
네, 보물 있는?
있느니라.
보물 있는, 이자가 없고, 그냥 보물 있는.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예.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엄마 여기 24.
한 사람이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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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할머니.
예.
미워하거나
미워하고, 미워하고, 예, 미워하고, 야, 할머니, 저 따라 하셔야 돼요, 이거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
미워하고,
엄마 성수
혹은
할머니, 내 가릴 거야.
따라서 하세요.
다음 거 가려야 되겠다.
미워하고
미워하고, 그 다음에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나 이 좋지 아니야.
사랑하거나, 그래서 사랑하거나, 네, 사랑하거나, 네, 할머니 따라 하셔야 돼요, 저를.
혹은
사랑하거나,
아니 혹은 이를 하고
사랑하거나, 할머니, 사랑하거나, 사랑하거나, 그 다음에, 예,
사랑하나
혹
혹
혹이 중히 여기고
이를 중히
예.
저를 경히 여김이래 너희가 하나님 예물을 섬기어 겸지 못하느니라.
여기고 하나님과, 예,
겸하지 못하느니라.
예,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 됐어요, 엄마.
예,
예.
천천히 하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예.
잘하고 계세요. 잘하시는.
점점 더 잘하시는 엄마.
점점 잘하세요. 잘하고 계세요.
예.
아주 잘하세요. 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엄마 이제 여기요. 그러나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꽃 하나만 못하니라.
갖지 이 꽃 하나, 예, 이
오늘 있다가 내일
아니 이제 됐어요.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할머니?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이 꽃 하나만, 저를 따라 하시면 돼요, 할머니.
예, 예, 예.
이 꽃 하나만, 그냥 듣고도, 저 듣고만 하셔도 돼요. 이 꽃 하나만,
못하나
예, 이 꽃 하나만 따라 하실래요, 할머니? 이 꽃 하나만, 예, 이 꽃 하나만,
나만 못하니라.
예, 아니, 그러니까 저를 따라 하시면 돼요, 할머니. 보세요. 이렇게 가릴게요, 아예. 이렇게 가릴게요, 아예 그냥 이렇게 가릴게요. 할머니, 요것만 보이시죠? 이 꽃 하나만 해보실래요? 이 꽃 하나만. 예, 저를 따라하세요, 할머니. 이, 예, 갖지,
이 꽃 하나만 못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꽃 못하니라.
예, 예, 아니, 예, 갖지, 할머니, 갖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 예, 갖지 못하였느니라. 저를 따라 하시겠어요?
입은 것이
네, 갖지 못하였느니라.
갖지 못하느니라.
됐습니다.
예, 예.
잘하셨습니다, 할머니. 저 따라 하시면, 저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너무 수그리시기가 힘드시니까 제가 좀 높여드릴게요. 너무 이렇게 좀 높으면 좋으시죠, 할머니? 머리 잘 보이시죠, 좀 더. 이렇게 해볼게요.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엄마. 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네, 할머니가 그러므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므로 할머니 하시죠.
엄마, 그러므로
그러므로 내일 내를 위하여 염려하지 못할
말라.
말라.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예,
좋습니다.
네,
할머니 잘하셨습니다.
아우, 진짜 잘하시네.
네, 네.
많이 읽으신 부분 잘하시네.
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예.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할머니 이제 외식하는 자여 하시죠.
외식하는 자여.
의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
서 빼어라.
그래야 밝게 보고 형제 눈 속에 티를 빼리라.
티를. 예, 좋습니다.
예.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할머니는 생선을
엄마, 생선을
생선을 달라는 뱀을 줄 사람이 없느니라.
있겠느냐?
너희가
있겠느냐?
예.
예, 할머니.
있겠느냐 하세요.
죽겠느냐?
예, 예.
좋습니다, 할머니. 이제 엄마가
너희가
아니요, 그건 이제 제가 할 거야, 엄마.
하겠습니다. 절이 바뀌었으니까요. 11절이니까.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을
대접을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할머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예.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력하는지라.
노략질하는 일이라.
그들이 열매여 그들을 아니.
예, 노략질하는 일이라. 예, 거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할머니.
예.
다음은 엄마 갈게요. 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할머니 이러므로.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 예, 좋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할머니 비가 내리고, 예, 비가 내리고 할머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오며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힐 무리지 아니하니 이는 주수할 반석 위에 놓은
부리치되 예, 무너지지. 예, 다시 해볼까요? 약간 어려운. 예.
것은 까닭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할머니? 비가 내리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 무너지지 아니하는 추수를 반석 위에 놓을 것 까닭이요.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면 여기요? 예. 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놓은 까닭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또 예수께서 할머니.
7장.
5, 6, 7장까지.
죄송합니다. 다 벌써 읽었어요.
네, <laughs> 벌써 다.
할머니 다 읽었습니다. 오늘 7장까지니까 8장은 다음에 하죠.
다 읽었어요, 엄마.
여기까지 했습니다. 할머니 잘하셨습니다. 예. 자.